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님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오일 마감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요. 로봇 관련된 우리 휴림로봇 금요일장 마감에서 소폭 조금 차익 실현들이 나왔죠. 오 점 팔육 퍼센트 오천사백육십 원의 장 마감이 되었는데 지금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추세가 전환이 됐다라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고 오일 이동평균선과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수렴하고 있다는 건 돌파 가능성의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다는 얘기죠. 지금 여기 물량대가 많은 소화 구간, 여기 칠천팔백삼십 원 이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재료 이슈 호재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휴림로봇은 그만큼 시장의 가치와 영향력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어, 믿어 의심할 부분은 아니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어느 구간까지 우리가 타이밍을 잡고 준비를 맞춰나가셔야 되는지 오늘 유익하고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습니다. 우리 휴림로봇 주임들 십이월 오일 금요일 방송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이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 십칠 년차 주식 아카데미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안내를 드리죠. 코스피가 오천 시대의 완벽한 서막을 열었고 시장이 연일 상승하면서 십이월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우리는 이러한 시장의 기회에서 전문가들은 모두 다 분산 투자의 기회라고 하죠. 십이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가 종목명 코어스텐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안전하게 여러분들 매도할 수 있는 익절금의 이십오 퍼센트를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추가 타점의 구간까지 재료가 계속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삼 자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자, K바이오 비만 치료제죠. 여러분들 뭐 전세계 비만 치료제가 열풍을 불고 있고 이 원료 제공에 대한 계약까지 하면서 앞으로 수주에 대한 상승의 모멘텀은 엄청나게 계속해서 남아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올라갔던 자리에서 업종을 먼저 체크해 보시게 되면 코스피가 또 한 번의 상승의 여건 거의 약 이 퍼센트까지 돌파해주면서 사천백 선에 안착이 됐죠. 자, 우리 코어스캔텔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했던 부분인데 올라가는 자리가 이미 빌드업을 몸통을 계속해서 키워가면서 준비를 꾸준하게 맞춰 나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날짜는 십이월 오일 금요일 날짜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자, 이 구간에서 올라갔던 퍼센테이지는 약 이십육 점 사일 퍼센트. 제가 몇 퍼센트 안전하고 꾸준하게 익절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돌발 변수에 대비하기 위해서 제가 이십오 퍼센트의 타점의 구간을 정확하게 이러한 구간의 정보 여러분들 모두 다 수익 만들어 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아스템켐온 이십오 퍼센트 오늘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와 수익을 만들어 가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시장이 살아났을 때 분산 투자는 선택이 아닌 완벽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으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 꼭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미 천여 분 가까이 주식 아카데미에서 꾸준하게 엄선된 종목을 확인하고 계시고 굳이 중복 문자는 받고 계시는 분들은 보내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제 자리가 제가 이 문자 전송이 천 건밖에 자동 발송이 되지 않다 보니까 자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종목만 자꾸 주춤하는 경우들, 시장은 살아나고 내 친구든 내 지인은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어 간다는데 나만 조금 주춤하는 경우들, 이게 바로 종목 선점의 기회가 정확하게 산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의 타점까지 매수 매도 결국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시고 버튼을 눌러 가시는 거잖아요. 천천히 엄선된 종목을 체크해 보시다가 내 상황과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부담 없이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죠. 여러분들에게 항상 정보 전달의 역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매일매일 확인해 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모두 다 아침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죠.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정보니까 안 받아가실 이유가 없겠죠. 많이 준비해 보시기 바라면서 종목 선점이 출발선이고 코스피가 오천 시대의 서막을 열었다라는 건 우리에게 또 한 번의 기회가 열렸다라는 것. 십이월은 특히나 더 상승의 여건이 많죠. 왜냐하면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 정부 예산안들이 확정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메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화요일의 종목도 놓치지 않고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전체적인 섹터별의 순환매를 보시게 되면 일반적으로 올라가는 이제 예산안들이 확정이 되면서 재건축 관련된 부분, 어, 미국발 트럼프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바이오 종목이 좀 십일월, 십이월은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오늘도 저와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신 우리 휴림로봇 주임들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지금의 과정에 있어서는 여러분들께서도 분산 투자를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주춤했을 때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겠죠. 월요일에 엄선된 종목도 휴림로봇 주임들을 위해서 준비해놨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차익 실현이 지금 올라갔던 자리에서 좀 나아졌던 구간 오 점 팔육 퍼센트, 실제로 더 큰 상승을 위한 모멘텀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관이 엄청나게 물량을 확보해주고 있고, 거기에 금융투자 역시 마찬가지로 외인이 물량을 빼는 거를 우리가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유하고 있던 물량이 굉장히 좀 많이 있었죠. 개인 투자자분들 요 타이밍을 조금 현명하게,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잘 담고 계시는 게 아닐까. 지금 한 여기전서부터 꾸준하게 담고 있는데 이제 제자리로의 평단이 돌아오면서 차익 실현도 많이 나오는 게 사실이기 때문이겠죠. 지금 일 차 저점 매수 굉장히 잘 담아내셨고, 자 그러면 이거를 또 공매도로 어, 이러한 외인들이 막 눌러버리는 건 아닌지, 실제로 여러분들 오천오백칠십구 원짜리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는 없고 거래대금도 굉장히 현저하게 낮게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언제 올라갈 건지에 대한 재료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휴림로봇 주임들에게 항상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 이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우리 휴림로봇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세력들이라고 불리고 주포 세력들, 외인이라고 하죠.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체 세력들입니다. 여기에는 단순히 자금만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고 완벽한 정보를 가지고 움직이죠. 정보는 호재, 그리고 이슈 발표를 미리 선점할 수 있는 과정이 바로 목표 가격이 산출이 될 겁니다. 단 조건은 있죠. 재료 소멸이 절대 없어야 되는데 우리 휴림로봇 가지고 있는 재료에 대한 소멸이 전혀 없다라는 걸 당연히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죠. 그때마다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현명하게 잡아나가실 수 있도록 날짜 공개와 안전한 익절 금액까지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휴림로봇 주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왜 골드만삭스가 하루에도 수십조 원씩 투자를 하는 전세계 일 등 투자 자산 운용회사인지 충분히 공감이 되실 겁니다. 아직 준비 못하신 분들 힌트를 좀 드리면 지금이 출발선이에요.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우리 휴림로봇 주임들 어디에게 제가 보내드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여러분들과 저만의 시그널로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기대와 가치, 재료의 상승 모멘텀이 충분히 남아있는 게 우리 휴림 로봇이죠. 정말 로봇주 변동성이 엄청나죠. 장전 시황과 브리핑 타점까지 우리 휴림로봇 주임들께서도 아직 준비 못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신다라면 실시간 소통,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안내를 드리죠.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입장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고 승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드린 정보는 우리 휴림로봇 주인들을 위해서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준비해 가시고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올라갈 수 있는 과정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재료, 일정은 선택이 아닌 필수, 시장이 살아났을 때 여러분들 어떠한 준비를 또 맞춰 나가셔야 되죠. 예산안들이 확정되는 시기예요. 십이월은 증권가가 가장 바쁜 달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종목 선정을 할 수 있는 정부 예산안들이 계속해서 산출이 되기 때문에 종목 선정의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 사업에 정부에서 일조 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에이아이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자하면서 챗 지피티 사업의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휴림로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이십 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이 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삼십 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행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지피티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아홉 배가 폭등한 코난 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팔천사백이십오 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칠만 팔천팔백오십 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에스엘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팔백칠십오 원 대바닥 자리에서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천육백 퍼센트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지피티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들은 이 챗지피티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지피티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에이아이 관련된 챗지피티 사업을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지피티에 관련된 삼성전자 엠앤에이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삼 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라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